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 삼 절 말씀입니다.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아멘. 누가복음 십 장 삼 절 말씀을 본문으로 주님의 마음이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제가 집을 나서며 어머니께 인사를 드리면 어머님은 간혹 이렇게 당부하십니다. 차 조심하시고 운전 조심하시고 건강 조심하시고 끼니 거르지 마시게. 제가 이제 이순의 나이가 되었음에도 어머님은 아들이 여전히 지약의 나이 열다섯 살 정도로 생각되시나 봅니다. 어느 날 어머님 걱정 마세요. 이젠 제가 알아서 잘합니다고 반항 같은 것을 해봤습니다. 그러나 어머님의 당부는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머님을 닮았는지 평소에 저도 아들과 딸에게 조심하고 잘해라를 입에 달고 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님이 떠올랐고 이어 주님의 마음이 떠올랐습니다. 제자들을 각 곳으로 보내시며 하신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뽑으신 이유는 세상에서 영혼의 추수를 할 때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휘어져 추수할 때가 되었도다. 친히 선택하신 제자들에게 영혼의 추수를 위해 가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갈지어다. 그러나 보내시는 주님의 마음은 아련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우리는 여기서 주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바라보시고 어떻게 대하시는지를 알게 됩니다. 무엇보다 아버지의 마음을 보게 됩니다. 자식을 이리 가운데로 보내시는 아버지의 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사는 것을 보시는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겐 고민이 하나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모순이 있다는 고민입니다. 예수님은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하며 아비는 자식을 안전하게 돌보는 사명을 가지고 있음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정작 예수님은 자녀들을 이리 가운데로 보내시는 것입니다. 모순이지 않습니까? 앞뒤가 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것은 모순도 아니고 앞뒤가 다른 말도 아닙니다. 사실 세상은 우는 사자처럼 하나님의 자녀들을 두루 삼키기 위해 애쓰고 있는데 우리는 그곳에서 살아야 합니다. 생명이 다하는 그날까지, 사명이 다하는 그날까지 세상에서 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세상에 사는 동안에는 생명을 삼키기 위해 눈을 부라리는 이리를 피할 수 없습니다. 이 속에서 살아내야 합니다. 그러니 이 속에서 살아내야 하는 제자이자 자녀를 보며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낸가 같도다고 말하지 않을 수 없으셨던 것입니다. 참으로 이것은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자식을 염려하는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비에 젖을까봐, 눈보라에 추울까봐 염려하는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김영승님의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바쁜 사람들도 굳센 사람들도 바람과 같던 사람들도 집에 돌아오면 아버지가 된다. 어린 것들을 위하여 난로에 불을 피우고 그네의 작은 못을 박는 아버지가 된다. 저녁바람에 문을 닫고 낙엽을 줍는 아버지가 된다. 세상이 시끄러우면 줄에 앉은 참새의 마음으로 아버지는 어린 것들의 앞날을 생각한다. 어린 것들은 아버지의 나라다. 아버지의 동포다. 아버지의 눈에는 눈물이 보이지 않으나 아버지가 마시는 술에는 항상 보이지 않는 눈물이 절반이다. 아버지는 가장 외로운 사람이다. 아버지는 비록 영웅이 될 수도 있지만 폭탄을 만드는 사람도 감옥을 지키던 사람도 술가게의 문을 닫는 사람도 집에 돌아오면 아버지가 된다. 아버지의 때는 항상 씻김을 받는다. 어린 것들이 간직한 그 깨끗한 피로. 그렇습니다. 주님은 어린 것들을 위하여 난로에 불을 피우고 그네의 작은 못을 박는 아버지가 됩니다. 주님은 저녁바람에 문을 닫고 낙엽을 줍는 아버지가 됩니다. 세상이 시끄러우면 줄에 앉은 참새의 마음으로 아버지인 주님은 어린 것들의 앞날을 생각합니다. 아버지인 주님의 눈에는 눈물이 보이지 않으나 아버지가 마시는 술에는 항상 보이지 않는 눈물이 절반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위해 날마다 염려하십니다. 어린 자식을 세상에 보내놓고 마음 졸이시며 날마다 염려하십니다. 이분이 나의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그런데 아버지의 마음은 내가 잘 견뎌주기를 바라십니다. 마태는 누가가 빼놓은 예수님의 말씀을 소개합니다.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뱀 같은 지혜로 비둘기 같은 순결로 잘 견뎌내다오. 이것이 아버지의 마음이십니다. 마음 같아선 당장이라도 건져주고 싶고 아예 보내고 싶지도 않으십니다. 그러나 세상에서 사는 것은, 세상 속으로 돌아가는 것은 거스를 수 없는 정해진 운명, 살아내야 하는 운명인 것이기에 그래서 애타는 마음으로 말씀하십니다. 살아내다오. 그리고는 살아내는 비결을 가르쳐 주십니다. 뱀같이 지혜롭게 비둘기처럼 순결하게 살면 살아낼 수 있단다. 그렇습니다. 지혜롭게 살되 순결하게 살아내야 합니다. 순결하게 살되 지혜롭게 살면 됩니다. 그러면 살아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지혜이고 순결일까요? 성경에 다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무엇이 지혜인지 무엇이 순결인지가 아주 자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잘 살아내려면 성경을 읽고 그대로 살면 됩니다. 혹시 이것이 꽤 어렵다고 느끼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렵다고 느끼실 필요가 없는 것이 살아내 주기를 원하시는 아버지가 주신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좀 참고 견뎌내려고만 하면 다 견뎌낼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그러니 파이팅! 그런데 사실 내가 견뎌내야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일이 있으니 그것은 영혼을 구원하는 일입니다. 내가 살아내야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영생과 복락을 소개하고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린지 이야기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한 목동이 양을 몰고 산에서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곳에 이르자 양들이 비틀거리며 가벼운 상처를 입는 것입니다. 가까이 가서 살펴보니 거기에는 작은 가시나무가 있었습니다. 다음날 목동은 그 가시나무를 잘라버릴 양으로 도끼를 들고 그 근처로 갔습니다. 그런데 매들이 무엇인가를 물고 날아가는 장면이 목격되었습니다. 자세히 보니 바로 그 가시나무에 묻은 양털을 매들이 물고 날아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목동은 깨달았습니다. 양들은 약간의 상처를 입었지만 그것을 통해 새들이 부드러운 둥지를 트는구나. 그래서 목동은 발길을 돌렸답니다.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으로 이미 승리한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세상 속에서 여전히 이리들의 위협에 작은 상처를 입고 아파하곤 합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작은 상처를 통해 새들의 둥지를 만드십니다. 내가 세상에서 살아야 수많은 영혼들이 주님을 만날 수 있게 하시기 위해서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견뎌내야 합니다. 그러니 이것도 주님의 마음이십니다. 아버지 주님의 마음이십니다. 여러분에게서 이렇게 견뎌내는 믿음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주님, 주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이제 알았습니다. 저희들이 참고 견뎌내주는 것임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견뎌낼 수 있도록 이미 은혜의 장치를 해놓으셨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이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잘 살아내기로 결심했습니다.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